자, 이번에 스팀 노즐을 활용해서 스팀으로 청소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한경이도 울고 갈 새로운 신제품입니다. 요거는 어디서 공급을 하냐면 이론스에서 공급을 합니다. 잘 알고 있죠? 네, 카페 용품 전문점, 네, 이론스에서 이세옥 대표님께서 야심의 대작을 내놨습니다. 자, 오늘 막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노즐을 이렇게 스팀 노즐에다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네, 말랑말랑한 고무기 때문에 잘 껴집니다. 자, 이렇게 딱 간단하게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가운데 노즐, 그 다음에 가운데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굵은 노즐 사용하는 곳에는 좀 굵은 걸 사용하고요. 다양하게 돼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끝에 브러쉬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아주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네, 스팀, 네, 이렇게 나오고. 자, 요걸로 이제 활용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얼굴에 약간의 수분이 필요하면 살살 해주고, 따라 마시고. 자, 찌든 때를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부분 청소가 잘 안 됐죠? 네, 요렇게 청소하시면 찌든 때가 아주, 네, 조금 뜨거웠던 부분이기 때문에 청소하기가 그동안 나빴죠. 아, 솔로 한번. 아, 네, 좋습니다. 요렇게, 네, 아주 상당히 성능이 뛰어납니다. 깨끗하게 싹싹싹 싹싹싹. 아, 네, 아주 좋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요런. 아, 요거, 네, 싹싹. 아, 좋습니다. 네, 여기에, 아, 요런 데도 할 수 있겠네요. 네, 골고루 닿기만 하면 다 지워집니다. 네. 아, 아주 성공적입니다. 자, 요렇게 사용하고요. 자, 요번에 여기도 할 수 있다는 거, 여기 그룹 헤드의 요 찌든 부분을 약품으로 청소를 했는데요. 그동안, 네, 점심시간 이후에 바쁠 때는 간단하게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네, 자, 좋죠. 네, 깨끗하게 오로지 스팀만으로 특별한 장치 없이 머신이 갖고 있는 스팀 능력을 활용해서 살살살 살살살, 네, 썩썩썩 썩썩썩. 네, 뛰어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대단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 획기적인 발명품이 되겠습니다. 아, 앞으로 카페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